우와. 표정도 연기도, 응? 연기도 압권 일품이다. 흥미가 없는데?
그냥 다른 데 보면서 연주하고 있어.
와, 거의 무아지경인데? 어, 손, 손.
그렇지.
야, 난 뒤에서 서현이 이거 탈 거야?
오빠 선풍기 안 들고 와도 돼?
너 뒤 카메라 좀 찍어봐봐. 잠깐만.
오빠 선풍기 안 들고 와도 돼?
어, 그냥 가자.
나 안 빌려줄 거야. <laughs> 근데 카메라 각도가 안 맞는데, 오빠? 카메라 각도가 안 맞아.
카메라 돌아가고 있어.
이거 이렇게 찍어야지.
아니, 뒤에 빨간 색깔로 조절할 수 있어.
빨간색? 빨간색이 전원부터.
그 수평.
Yes. 그거 제일 앞에 있잖아, 아빠. 응. 중간. 가자.
뭐야? 카메라 찍어.
어? 오빠 할 거야?
나 찍을게. 은혜가 찍을 거야? 은혜 찍어.
어, 내가 치울게.
그 최소한 10분짜리 찍어야 돼.
아. 가자, 서연아, 우리 밖으로 나가자. 서연이도.
분수 있다, 분수. 바다 있는 방향이 어디 있어, 여기?
그러니까 내가 지금 이걸 보면서 볼 수 있을까? 잠시만.
그거 내가 찍겠다는 거야.
아니, 그럼 이 손으로 내가 찍고. 지도를 켜봐야 될 것 같아. 봐봐. 우리가 지금 여기야. 우리가 여긴데 바다는 이쪽이야.
음. 아, 일로 가면 되겠네.
어. 그래서 도착지를 그러면 바다로 찾아. 이름이 뭐지, 바다가 이름이?
몰라. 아, 나 배고파. 아, 빨리 가서 밥 먹자.
가자. 어? 조조 시푸드 이런 데 가면 좀 그렇지. 조조 씨.
얼마야?
몰라, 나도. 400m면 괜찮은 거 아니야?
그래, 이거 막 킬로그램당 돈 내고 하는 거 아니야?
아, 그런가?
그냥 정통 베트남 가정식 먹고 싶어.
아니, 메뉴가 베트남 가정식.
음. 자, 가다가 뭐 나오는 거 있는지 봐보자.
뭐 이렇게 있긴 한. 아,
자, 은혜가 찍어. 이거 손가락 집어넣고.
이런.
나 이것 때문에 못 찍어.
멘트도 좀 넣어주세요.
갑시다. 다음이도 배꼽질하면서 출발.
카메라 잘 봐야 돼요, 카메라.
근데 그래서 바다를 향해서 가는 거야?
일단은 뭐 이런 데 한번 둘러볼까? 피자집 있고.
그렇지 뭐.
일단 가정식 뭐 밥 먹고 싶은데 바다 쪽에서는 카페 가고 싶어.
그치.
이렇게 처음 봐. 아, 라이즈 그 GPT 한번 물어볼까? 라이즈 마운트 근처에 맛집 추천해줘.
어. 일단 끄자 이거.